예, 예.
저는 좀 그 멘탈적인 거 한번 물어보고 싶었는데요.
예.
그 다음날 골프 나간다는 생각 때문에 그 전날에 제가 꼭 새벽 3시 50분에 항상 일어나더라고요. 일어나서 유튜브 보고 있다 보니까 나갈 때가 돼서 나가면 또 힘드니까 또 긴장되니까 또 이게 힘이 들어가고 그러는데, 프로님은 이제 중요한 대회나 이제 다음날 뭐 중요한 촬영이나 이런 게 있을 때 그 전날에 이제 어떻게 이 마음의 안정을 좀 하시는지 궁금해요.
예. 예. <laughs> 아, 골프를 즐긴다 생각을 하시고, 나 그냥 내일 가서 즐긴다.
어,
예? 그냥 즐기는 사람이 제일 잘 칩니다.
맞아요.
이런 게 있어요, 골프는. 자, 내일 내가 내 친구 반 죽인다. 내 골프로서 완전히 죽인다. 그날 죽고 옵니다. <laughs> 그러니까 내 골프는 절대 겸손하게 가야지. 장갑에 요시하면서 침을 태태 뱉잖아요. 벌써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냥 내가 편하게 치니까 더 좋더라. 이렇게 생각을 바꾸시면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또 말씀하십시오.
네. 저는 괌에 온 지 이제 12년 된 손경욱입니다.
예, 예.
예, 구력은 20년은 넘었는데 이제 궁금한 게 요즘에 드라이버 비거리가 줄어가지고 이제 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스웨이라고 해서 오른쪽 백스윙 할 때 오른쪽으로 체중을 이동하는 거를 보는데 그게 과연 비거리 향상에 도움이 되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예. 결국은 팔의 힘보다도 몸 체중을 이용해서 치는 거기 때문에 거리를 내는데 도움은 되는데요. 근데 이 머리축이 체중 이동을 많이 하고 머리축이 이렇게 오잖아요. 심하게 오면 중앙에 맞질 않습니다. 기둥이 무너지는 거하고 마찬가지예요. 머리축이 오기는 와요. 요만큼 이렇게 체중이 오니까 옮겨지는데, 어떤 분들은 머리축을 가지고 체중을 이렇게 옮기는 분이 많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센터에 스위스팟에 공이 안 맞기 때문에 거리가 더 안 납니다. 그래서 오늘 스윙 한번 볼게요. 어느 정도 옮겨지는지 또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예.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Q&A도 했으니까.